속보입니다. 서울 전역에 전례 없는 대규모 정전이 발생했습니다. 서울의 도시 기능은 현재 마비된 상태입니다.
그날 아침도 평소와 같았다. 늘 하던 대로 먹고 살기 위해 출근길에 나섰다. 그리고 일곱 시 삼 분 서울이 멈췄다. 지하철이 멈췄고 신호등은 꺼졌다. 엘리베이터엔 사람들이 갇혔다. 스마트폰은 꺼졌고 가족과의 연결도 끊어졌다. 병원에선 수술이 중단됐다. 인공호흡기는 꺼졌고 의사는 손전등에 의지했다. 냉기를 잃은 냉장고 안엔 음식이 썩기 시작했다. 수도꼭지에선 더 이상 물이 나오지 않았다. 편의점 앞에 굶주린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섰다. 하지만 카드 결제가 되지 않아 현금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만 음식과 물을 살 수 있었다. 배고픔에 지친 일부는 몰래 물건을 훔쳐 달아났다. 불빛이 사라진 밤, 겨우 구한 물을 들고 조용히 집으로 향했다. 꺼진 전기는 사람의 양심도 꺼뜨렸다. 그런데 누군가는 훔쳤고 누군가는 내어주었다. 칠십이 시간 후 불은 다시 켜졌다. 지하철은 움직였고 신호등은 깜빡였다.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전기에 기대고 있었다. 정전은 도시만 멈춘 게 아니었다. 사람들의 삶도 잠시 멈췄다. 문명은 우리를 풍요롭게 만들었지만 그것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낯선 불편함과 마주해야 했다. 그럼에도 불이 꺼졌을 때 일부 사람들은 더 빛나는 선택을 할 수 있었다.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요?
서울 정전 시뮬레이션 완료. 다음 타겟 도쿄.